할렐루야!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것을 가지신 부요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나를 부요하게 하시려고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부요를 위한 모든 값을 치르셨기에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주님을 의지하는 나에게는 모든 것이 풍족하고 부족함이 없습니다. 오늘도 내 삶을 땅의 아름다운 소산으로 채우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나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사일 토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그리스도의 경제의 관리자, 그리스도의 경제의 관리자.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들의 영들과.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아멘. 당신이 살고 있는 나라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 나라의 경제를 누가 계획합니까? 행정부, 의회 또는 국회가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결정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라고 불리는 더 높은 곳에 속해 있음을 알려줍니다. 이는 우리가 천국의 경제, 그리스도의 경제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결정하는 신성한 몸의 일부라는 뜻입니다. 우리 각자는 하늘에 이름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왕국에서 외부인이나 구경꾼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에 있는 신성한 자원을 다스리는 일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세상에 구원, 축복, 변화를 가져오기 위해 공급과 자원 관리에 대한 신성한 하나님의 시스템인 그리스도의 경제에 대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경제는 열방의 구원과 번영을 위해 설계되었으며 우리는 그리스도의 경제를 나누는 자들입니다. 그저 재정적인 기적을 기다리는 사람처럼 생각하지 마십시오. 예수 이름을 사용하십시오. 당신이 말할 때 자원들이 준비되고 문들이 열리고 공급이 흐릅니다. 그리스도의 경제에서 풍성함은 멈추지 않습니다. 풍성함은 끊임없이 흘러갑니다. 당신은 그곳에 살고 있습니다.
필요한 모든 것이 지속적으로 공급되는 넘치는 풍성함과 은혜 안에서 왕국의 성장과 확장을 위해 당신이 모든 것을 다스리도록 공급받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자, 한동안 많은 성도들이 재정적인 부와 번영을 기대하고 그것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기복신앙이라고 하며 도외시해왔습니다. 물론 우리는 부와 번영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온 우주 만물과 금과 은은 다 내 아버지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의 실제는 하나님의 경제는 열방의 구원과 번영을 위해 설계되었고 우리가 그 하늘의 복을 나누는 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식 가운데 사십시오. 우리는 가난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확신과 믿음의 담력으로 하늘의 공급을 이 땅에 선포하십시오. 오늘 믿음의 고백과 선포로 하늘의 문들이 열리고 하늘의 공급이 강같이 흐르기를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하늘의 유업을 잇는 자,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로 세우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신성한 보물을 나누어주는 자이며 지속적인 공급과 풍성함 가운데 걷습니다. 나는 하늘의 지혜로 기능하며 하나님의 왕국의 발전과 열방의 구원을 위해 자원을 사용합니다. 나는 끝없는 증가와 번영의 흐름 가운데 삽니다. 오늘도 나는 믿음의 고백과 선포로 하늘의 문을 열고 신성한 공급이 온 삶에 흐르기를 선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따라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하늘의 유업을 잇는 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로 세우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신성한 보물을 나누어주는 자이며 지속적인 공급과 풍성함 가운데 걷습니다. 나는 하늘의 지혜로 기능하며 하나님의 왕국의 발전과 열방의 구원을 위해 자원을 사용합니다. 나는 매일 끝없는 증가와 번영의 흐름 가운데 삽니다. 오늘도 나는 믿음의 고백과 선포로 하늘의 문을 열고 신성한 공급이 온 삶에 흐르기를 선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신성한 공급과 번영의 물줄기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 승리하는 성도의 믿음의 고백. 나는 늘 평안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안에 주신 넘치는 평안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나는 늘 평안합니다. 내 안에는 주님이 주신 놀라운 평안이 있습니다. 이 평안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부은 바 되었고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으므로 누구도 빼앗을 수 없습니다. 사람이 이 평안을 빼앗을 수 없습니다. 질병이나 가난도 빼앗을 수 없습니다. 환난이나 세상의 갖가지 문제도 주님 주신 이 평안을 결코 빼앗을 수 없습니다. 주님, 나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뿌리를 견고히 내린 나를 주님은 평강에서 평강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습니다. 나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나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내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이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십자가로 막힌 담을 헐어주시고 모든 관계를 회복시키며 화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말씀을 사랑하는 나의 삶의 모든 장애물을 무너뜨리시고 약속하신 큰 평안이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흘러나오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의 성령으로 나를 채워주옵소서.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의와 희락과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내 안에서 평강은 점점 증가되고 평안만이 나를 지배하고 다스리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믿음으로 평강을 주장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 안의 모든 불안함과 두려움은 떠나갈지어다. 내 영혼아 평안할지어다. 너는 하나님만 바랄지어다. 평강은 더욱 증가할지어다. 내 안에 넘치는 이 놀라운 평강을 인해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